안녕하세요, 독거입니다. 요즘 제가 저의 채널에 제주도 이주한 자영업자분들에 대한 얘기를 좀 올렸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아, 그러면 독거님은 어떤 일 하세요? 독거님이 오픈한 거기도 좀 촬영해주세요. 이런 요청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개인 사업자로서 제가 여러 개의 숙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점점 이제 일이 커지면서 아, 이러면은 내가 조금 제대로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작년 초 이천이십일 년 삼월경에 법인을 설립하게 된 거죠. 그래서 법인은 여행사로 설립을 했고요. 그렇게 본격적으로 위탁 운영업을 하게 됐습니다. 남의 숙소들을 운영해주다 보니까 아, 이제 조금 내 거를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조금 이렇게 호텔 프랜차이즈에 대한 관심이 생겼었는데 호텔 소유주분들께서 이렇게 선뜻 맡겨주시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삼월에 여기 도두봉에 있는 이 호텔을 직접 임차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이제 호텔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올해 초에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경에 여기 제주공항 근처 베드라디오 도두봉이란 것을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라디오 도두봉이라는 거는 원래는 한 이천십육 년경에 오픈했던 호텔인데요. 이 호텔이 그 당시에 워낙 이제 제주도가 중국 관광객들이 많이 올 때여서 뭐 오픈만 하면 다 잘 될 때였어요. 그래서 그때 오픈했던 약간은 중국풍스러운 그런 호텔이었는데요. 지금 운영하기에는 어려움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조금 리뉴얼을 해서 한번 잘 해보자 라고 시작을 하게 됐고요. 러닝이라든지 요가라든지 이런 좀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라이프스타일 호텔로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베드라디오 도두봉 같은 경우에는요, 베드라디오라는 브랜드로 일 호점은 탑동에 있고요. 이 베드라디오 도두봉은 이 호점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 창업에 관한 투자는 저희 회사에서 했지만 이 운영사는 베드라디오라는 회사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어떤 제가 일을 한다기보다는 베드라디오에서 운영을 해주고 있죠. 호텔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괜찮은 조건으로 저희한테 빌려주셨는데요. 보증금 칠천만 원에 임차료 천이백만 원 내고 있습니다. 호텔 지하에 있는 요가원은 제가 직접 운영을 하는 건 아니고요. 요가원 원장님께서 본인의 자본으로 공사를 하셨고, 그리고 그 요가원은 저희가 전대를 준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가원에서는 월 매출의 십 퍼센트를 커미션으로 월세로 받고 있습니다. 베드라디오 도두봉은 총 서른여섯 개의 객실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공사를 했냐면요, 안에 있는 객실들 전체 다 리뉴얼 했고요. 이 리뉴얼 내용에는 원래는 여기가 이제 도배로 되어 있던 객실이었어요. 근데 도배를 다 벗겨내고 어떤 좀 어, 심미성이라든지 관리의 용이성을 위해서 다 페인트 도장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이나 벽면에 있던 타일들이 굉장히 좀 뭐랄까 중국풍의 타일들이었어요. 이런 것들을 다 조금은, 어, 요즘, 요즘 느낌으로 약간 세련된 모던한 느낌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이게 아마 제 생각에는 어떤 인테리어 업체에다 공사를 맡겼다면은 오억 이상의 비용이 발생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직접 다 몸으로 때우고 저희의 시간을 들여서 공사를 진행했기 때문에 이억이 넘지 않는 비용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근데 공정 중간중간에 저희의 능력으로 해결이 안 되는 거는 직접 업체들을 찾고, 그리고 업체의 어떤 퀄리티라든지 가격을 비교해서 가성비가 좋은 업체를 직접 컨택해서 공사에 투입을 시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용을 세이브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오픈을 딱 했는데, 저희가 오픈을 했던 게 올해 이천이십이 년 한 사월경이거든요. 저는 거의 뭐 가진 모든 걸 다 쥐어짜서 오픈을 했기 때문에 이게 오픈만 하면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았던 거죠. 공항 근처에 있는 호텔인데 이 호텔이라는 게 가격이라는 거에 굉장히 예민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어, 우리가 객실가를 십만 원으로 설정을 하면은 굉장히 그 고객들이 갈 수 있는 폭이 많아져요. 공항 근처에 뭐 신라스테이도 있죠. 메종글래드도 있죠. 뭐 아주 좋은, 그러니까 이미 입지가 있는 브랜드가 있는 좋은 호텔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오픈을 하고 나서 처음에 사실 애를 좀 먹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객실가를 한 아마 한 십만 원 정도로 설정을 했던 것 같은데 첫 달에는 예약이 잘 안 됐고요. 그리고 공사를 하면서 생겼던 이런저런 좀 불편함들 때문에 운영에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그래서 매출이 뭐 한 천만 원 정도 수준에서 오픈하고 삼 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에서는 나름대로 이제 입소문도 타고 좋은 분들이 많이 다녀가시면서 매출을 한 삼천만 원 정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인들이나 제 친구들은 저를 보면서 이야, 제 독거 성공했다. 제주도 가더니 호텔도 오픈하고 호텔 사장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호텔이라는 게 고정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매출을 삼천만 원을 내면은 굉장히 뭐 큰 회사를 운영하는 것 같지만 정작 비용으로 나가는 게 매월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에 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상은 결국 저는 본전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저희가 이 서른여섯 개의 객실을 가진 호텔에서 절반 정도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월에 나머지 객실들도 리뉴얼을 완성을 하고 운영을 할 건데, 아마 그렇게 되면 기대되는 매출을 한 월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되면은 조금은 저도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 층 요식 공간은 제가 뭐 요식업에 대한 경험도 없고 어떤 그냥 막연하게 해보고 싶다, 이렇게 공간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이런 계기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요식 공간도 마찬가지로 오픈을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사람이 올 줄 알았어요. 근데 어, 재밌는 게 제주도라는 게 사람들이 제주도 여행을 계획하면서 대부분 뭐를 먹을지 다 정하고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호텔 일 층에 있는 조그만한 요식 공간은 외부 손님을 끌어당길 매력이 없다면 호텔 투숙객들도 외면하는 공간이 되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오픈한 첫 달에는 진짜 한 달에 매출이 백만 원도 안 됐어요. 백만 원이 매출이라고 하면 재료비를 제하고 나면은 최저임금도 못 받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한 달 오픈을 하고 영업을 해보고 나서 아, 이건 아니다. 뭔가 단순히 호텔 투숙객뿐만 아니라 여행객들에게도 매력적인 공간을 만들어야 이 호텔도 살고 요식업 공간도 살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그 공부한 걸 바탕으로 하나둘씩 실행을 해보고 그 실행에 대한 결과로 피드백도 하고 보완도 하고 하면서 첫 달에는 매출이 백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두 번째 달에는 매출이 이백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세 번째 달에는 매출이 삼백만 원으로 늘어나더라고요. 사실 요식업 하시는 사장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한 달에 매출이 삼백만 원이라고 하면은 인건비 제하고 재료비 제하고 나면은 남는 게 없어요. 근데 제가 어떤 목표하는 바가 있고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으니까 이 공부하는 과정 자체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일 층에서는 매출만 놓고 보면은 만족할 만한 성과는 없지만 이렇게 하나씩 배운다는 거에 의의를 두고 너무 재밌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창업할 때 얼마가 들었냐면요. 그때 당시에 이제 호텔을 리뉴얼 할 때 비용이 한 이억 정도 들었고요. 그리고 지하에 요가원이 있어요. 요가원을 공사하는데 저희 한 팔천만 원 정도 들었고요. 일 층의 요식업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날을 딱 잡고 이렇게 준비를 해서 오픈을 한 게 아니고 그 빈 공간에 하나 둘씩 이렇게 추가를 해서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얼마가 들었는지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하나 둘씩 짚어보면서 어느 정도가 들었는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객실을 저희가 공사를 할 때 우선은 비용이 넉넉하지 않았기 때문에 최대한 좀 살릴 수 있는 건 살리자라는 계획으로 공사를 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원래 여기가 누리끼리한, 흰색이긴 한데 조금은 누리끼리한 그런 벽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손수 다 벽지를 제거를 했고요. 그리고 벽지를 뗀 바로 벽에 페인트 칠할 수가 없어서 그 이제 석고보드라고 하죠. 석고보드를 다 대서 석고보드 위에다가 이 흰색의 페인트 도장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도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하기엔 좀 무리가 있어서 업체를 이제 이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 도-, 도배에 비교했을 때 이 페인트 도장이 훨씬 깔끔하고 나중에 이렇게 손상 같은 게 생겼을 때 이 부분만 이렇게 좀 보수를 하는 게 훨씬 용이해서 교체를 했습니다. 보면 이런 거울 같은 것들 저희가 직접 다 벽 뚫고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이런 뭐 옷걸이 같은 것들, 방이 이렇게 넓지가 않았기 때문에 스탠드형 옷걸이보다는 이런 부착형으로 저희가 직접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이런 간단한 집기 같은 것들은 저희가 스타일링을 했고요. 침대도 어 원래 있던 거를 최대한 쓰는 방향으로 하되 매트리스만 이렇게 좀 푹신한 걸로 음, 교체를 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 그림 같은 것들도 저희 여기 전반적으로 컨셉을 잡을 때 도움을 주셨던 디자이너 분께서 직접 그린 그림들이에요. 이 포스터들이. 그래서 여기도 아마 아시는 분, 예리하신 분들은 눈치를 채실 것 같은데, 도두동으로 내려가다 보면 이런 실제 마을에 이런 장소가 있고요. 이런 이제 마을에 있는 나무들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예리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기서 보이는 저 view가 메밀밭 view거든요. 그 메밀밭을 실제로 그렸어요. 그래서 한번 재미있는 게 저기 멀리 보면은 그 파란색 지붕에 있는 저 창고가 보여요. 저 파란색 지붕의 창고 보이시죠? 공사편 우측에. 그래서 저 장면을 여기에 그대로 이렇게 예, 재현이 돼 있어요. 메밀밭과 도두봉, 우리 밖에 보이는 창문에 보이는 view, 이런 것들이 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브랜딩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돈은 없으니까 좀 창의적으로 재밌게 만들어 보자 해서 객실마다 있는 포스터들이 이 도두봉, 도두동 근처에 있는 풍경들이나 이런 장면들, 예쁜 귀여운 장면들을 그림으로 그려서 객실에다가 붙여놨습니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어, 제가 제주도에 온 지 벌써 한 칠 년이 됐는데 사실 이 도두동이라는 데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와서 보니까 이 도두동이 너무 예쁜 거예요. 골목골목 참 예쁘고, 그리고 무엇보다 공항 근처여서 굉장히 지리적인 장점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호텔 바로 앞에 도두봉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건강을 지향하는 그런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지향하는 라이프스타일 호텔인데, 요가도 하고 도두봉 산책도 하고 이런 위치적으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공사를 하면서 참 힘들 때도 많았는데 이렇게 옥상에 와서 주변을 둘러보면은 그날의 피로가 가실 정도로 너무 이 동네가 어, 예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 옥상이 뭐 그냥 막 이렇게 방치되어 있긴 한데요. 저희가 열심히 영업을 해서 조금 이익금이 생기면은 이 옥상도 루프탑 공간으로 아주 예쁘게 꾸며볼 계획입니다.
네, 여기가 저희 호텔 베드라디오 도두봉 지하에 있는 요가 공간입니다. 그래서 오레스트이고요. 여기는 원래 호텔 지하에 있는 조식을 먹는 공간이었는데요. 그조차도 좀 많이 방치됐었어가지고 완전히 뭐 그냥 뻥 뚫린 폐허와 같은 고-, 곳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이제 공사를 하게 됐고요. 여기는 이제 요가원 원장님께서 저희한테 공사를 맡겨서 저희가 공사를 하게 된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뭐 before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 그냥 뭐 그냥 폐허와 같은 곳이었어요. 벽도 굉장히 많이 이제 손상이 돼 있었고, 그래서 저희가 하-, 했던 거는 바닥에 요런 이제 제주석이라고 하죠. 돌 좀 깔고 이런 판석 좀 설치를 하고 벽에 벽화 이렇게 그렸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데크 공사. 데크가 업체에 맡기려고 공사를 알아보니까 거의 뭐 견적이 뭐 육, 칠, 육백만 원, 칠백만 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비싸서 저희가 직접 세 명이서 <laughs> 하루 날 잡고 데크 공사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어느덧 제주도에 온 지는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어, 제주도에 내려올 때 특별하게 목표나 꿈을 갖고 내려온 건 아니었고요. 서울에서 지낼 당시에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그때 이제 좀 당시 가세도 좀 많이 기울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제가 받는 월급만으로는 아, 내 인생은 좀 답이 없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답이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좀 흥청망청 하루하루 살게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아, 주변 사람들과 뭐 비교하고 그리고 내 신세를 한탄하고 이런 삶을 계속 사는 게 좀 피곤하기도 해서 좀 변화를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조금 그런 주변 환경을 변화를 하고자 내려왔고요. 내려와서 지내다 보니까 어, 제주도가 좀 이렇게 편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좀 서울에 살 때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그냥 맨날 놀고 먹고 마시면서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살았던 것 같은데, 제주도에 내려오니까 시간도 많고 그래서 나에 대해 좀 생각을 많이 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주도에 와서 사실 처음 삼 년은 굉장히 힘들었어요. 외롭기도 했고 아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몰랐던 나에 대해 자꾸 이렇게 어, 마주하고 바라보면서 나에 대해 알아가면서 그 과정이 마냥 즐겁지만 않았었어요. 어떤 나의 어두운 면이나 나의 어떤 안 좋은 모습들 이런 것들도 다 마주하면서 좀 힘든 시간들을 처음에 보냈던 것 같아요. 어, 제주도에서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결국에는 조금 나에 대해 알게 됐고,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좀 찾게 됐고, 좀 열심히 살 수 있었던 계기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힘들었었을 당시에 제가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나 건강하게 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많이 줬던 게 명상과 요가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아, 명상이랑 요가가 참 좋다 이러면서 이런 거를 좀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 꿈이라고 하면 그때 이제 생겼던 건데요. 내가 정말 좋은 명상원을 제주도에 만들고 싶다. 그래서 그 웰니스 호텔이라고 하죠. 이렇게 굉장히 초호화 리조트에 명상하면서 사람들이 쉴 수 있고, 그리고 좀 나를 만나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라는 거를 제가 좀 꿈꾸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베드라디오 도두봉도 그런 초호화 호텔은 아니지만 어떤 제가 하고 싶은 그 꿈에 다가가는 첫 단추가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열심히 배우면서 깨달으면서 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삭발을 하게 된 것도 생각해보면 제가 이런, 이런 머리를 남-, 좀 빡빡 머리를 되게 하고 싶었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그 제주도 왔을 때 초기에는 아, 나는 이제 영업을 하는 사람인데 이런 머리를 하면은 사람을 어떻게 만날까? 사람들이 나를 좀 험상궂게 생각하진 않을까? 이런 좀 틀에 갇혀가지고 하지를 못했었어요. 수염도 못 길렀었고. 근데 막상 머리를 삭발을 하고 나니까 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사느라 바쁘지 남 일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다는 거를 이제 그때 깨달은 거죠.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거에만 관심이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어, 내가 남에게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자, 어, 살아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저도 하루빨리 경제적으로 좀 자유를 얻어서 좀 더, 어, 하고 싶은 걸 많이 하면서, 그리고 좀 이로운 일을 많이 하면서 살고 싶다는, 음, 그런 생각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